오늘은 7월 3일 토요일이네요. 아침부터 이렇게 바람이 불고 날씨가 안 좋아요. 예, 오늘 여러분들에게 복숭아나무 위에 여러 가지의 과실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러 나무 위에다가 봄에 접을 붙여 키우면서 이 과일 저 과일이 어떻게 열리나 많이 이렇게 찍고 또 갖고 보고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접을 붙이면 어떻게 과실이 열리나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열렸다고 해서 자랑이 아니고 접을 붙이면은 시절에 3월, 4월 초에 이렇게 접을 붙이면 과실이 이런 식으로도 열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매번 찍어요. 한번 이렇게 사다리를 이렇게 조그만 거를 놨어요. 이렇게 놨는데 여기 위에 자두가 열린 것을 보여드릴게요. 미처 속지를 못해서 많이 붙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건실하게 큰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저는 접을 언제 붙였는지 잘 기억도 안 나네요. 수년 전에 붙인 복숭아나무 위에다가 이런 자두나무를 붙여서 이렇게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복숭아나무 위에서도 이렇게 자두가 국드럽게 잘 된다는 것을 한번 보시고 내년이고 또 후년이고 시간 나시는 대로 접을 한번 붙여 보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두루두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나무에서도 이 옆에 복숭아나무, 바로 옆에 나무에도 이렇게 피자두가 열어서 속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예, 여러 가지의 나무를 복합으로 붙일 수도 있어요. 요새는 자두 제일 좀 일찍 나는 대석철이에요. 이렇게 피자들은 항상 많이 열어요. 복숭아나무 위에서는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가지가 쳐져서 힘을 뭐 못 받을 정도로 열려요. 이런 복숭아는 늦가을에 익는 복숭아인데 이 나무하고 같이 이렇게 열려있는 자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복숭아나무 위에도 오래전에 붙인 자두가 미처 속지는 못했어도 이렇게 크게 굵드랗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과실이 복숭아나무 위에서도 잘 돼요. 이 나무에 상당히 여러 가지 나무가 있는데 요새 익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요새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쪽 가지는 어떻게 찢어지려고 너무 많이 열어가지고 쳐져 있어요. 한쪽은 지금 이렇게 가지가 넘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복숭아나무 위에도 여러 가지 과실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이렇게 여기에 붙어서 막 색이 들어왔네요. 요새 이렇게 엄청나게 복숭아나무 위에서도 잘 돼요.
여기는 바람에 아주 쳐져서 나무가 찢어졌네요. 너무 많이 붙어서 나무가 저기서 꺾어져 내려왔네요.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데서 감당을 못해서 내려왔어요. 어느 분은 저는 이렇게 과일 열린 것을 유튜브에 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자랑하시는지를 알고 그러는데 자랑이 아니고 이렇게 지금 이 나이에 자랑을 해서 뭘 할 것도 아니고 유튜브 조회수를 늘려서 뭐 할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더 나이 먹기 전에 많은 과일을 이렇게 해서 키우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 나무는 작년에도 유튜브에 한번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역시 복숭아 나무 위에 이렇게 접을 붙여서 이렇게 끈으로 또 맸어요. 얼마나 많이 붙었는지 이래요. 저 위에까지 저렇게 잘 안 보이는데 이게 서양자두 푸륜이에요. 이 나무가 체리나무도 붙어 있고 저렇게 큰 나무인데 사다리를 한층 올라와서 찍는데 이게 요새 익는 대석이에요. 대석이 이렇게 좀 어두워서 그러는데 대석이 이렇게 요새 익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대석은 과일 이렇게 빨갛게 익기 전에 따야지 이게 물렁거릴 정도로 되면은 맛이 떨어지고 또 물렁거려서 식감이 적어서 먹기가 그래요. 과일 맛도 점점 없어지면서 이렇게 접을 붙이면 많이 열릴 수가 있어요. 과일나무를 여기저기 이렇게 접을 붙여 놓으시면은 과일이 열려요. 이렇게 보이는 것도 체리나무예요. 꽃눈이 담뿍 와 있네요. 멀리 보여도. 이렇게 요스막의 대석철인데 접붙인 가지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의 자두들이 복숭아까지 이렇게 열려 있으면서 이렇게 접붙인 부위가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과일이 많이 붙을 수 있으니까 과일을 여러 종류의 과일을 붙여서 잡수고 싶으면 여러 종류의 과일을 접을 붙이시면 돼요. 다 익는 시기는 달라요. 옆에 이렇게 체리나무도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꽃눈이 이미 이렇게 와 있어요. 이것이 내년에 열리는 꽃눈이에요. 이 꽃눈이 이미 요새 정해져 있어요. 내년에 열릴 것이. 요새 이렇게 병아리를 이렇게 깠는데 아주 시끄럽네요. 옆에서. 요것들이 청개인데 엄청 약어요. 아주 까도투리 같아요. 타고 난리를 쳐요. 이렇게 10마리를 앉혔는데 7마리가 나왔어요. 이렇게 닭장 옆에 복숭아 나무하고 같이 사는 흑자도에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콩들한 것이 저렇게 붙어 있어요. 밤나무가 옆에 있어서 이렇게 꽃이 떨어지면서 얹혀 있네요. 그래서 이것도 익어가려고 이렇게 색이 들어왔네요. 복숭아 나무 위에는 모든 과실이 다 잘 돼요.
여기 개복숭아 나무 밑에 이렇게 씨가 떨어져서 가을에 익어서 이렇게 여기저기 난 데다가 자두나무를 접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을 붙여서 자두가 열려 있고 그래요. 근데 이 나무가 엄청 크기 때문에 멀리 와서 찍는데 가까이서 한번 여기를 올라가야지 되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다리를 갑자기 갖다 놓지를 않아서 그냥 멀찌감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무가 큰 나무인데 여기저기 저렇게 자르고 접을 붙인 거예요. 그래서 저기에 이렇게 굵들한 자두가 엄청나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복숭아나무 위에도 이렇게 접을 붙이면은 그냥 여기저기에서 많이 열려요. 이 개복숭아는 특히 잔병치레가 없어요. 수박자두라 뭐 이런 것도 열려서 조금 가까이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작년에 붙인 가지에서도 저렇게 이렇게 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뜨분뜨분 굵들한 게 이렇게 붙어 열려 있어요. 이렇게 접이 붙은 부위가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접이 붙어서 이렇게 과실이 이렇게 굵드랗게 많이 굵어요. 이것이 한번 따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접이 붙으면은 과실이 건실하게 이렇게 많이 붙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해년마다 접붙이는 것을 보여드리고 그러는데, 이런 나무 위에서는 참 칼질을 잘해야 돼요. 뭐 드릴로 뚫어서 한다든가 그런 것은 절대로 안 돼요.
칼질을 아주 예리하게 내려서 여기에 아접식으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깎기접으로 붙인 게 아니고 아접으로 여기를 살짝 긁어내고 이렇게 거기다가 이렇게 부위가 접, 옛날에 붙인 부위의 접 부위가 이렇게 보이네요. 잘 보시면 이렇게 해서 접을 붙이면은 자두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이 나무에 이렇게 한쪽은 빨간 것은 피자두인데 이렇게 피자두 나무인데 같이 이렇게 접이 붙어서 어마어마하게 진짜 그냥 푹 들어간 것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는 거예요. 저렇게 커다란 가지에 이쪽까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먹기보단도 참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숭아 나무 위에도 이렇게 접이 붙으니까 해보시라고 수년차 보여드리는데 잘 안된다, 접이 안된다, 뭐한다, 감나무가 죽는다, 그런 것은 시기와 접목수와 접목과 여러 가지의 결합이 결피되면은 접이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요. 꼭 접 붙이는 분이 잘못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 시기와 접수하고 또 그때그때에 칼내림하고 테이프 압박 관계하고 이런 여러 가지의 복합적인 게 결피돼서 그렇게 접이 안 붙는 거예요. 지금 대석을 이렇게 땄어요. 이렇게 땄는데 손 보이시죠? 너무 그래서 이렇게 대석을 손 위에 땄어요. 그런데 이것을 한번 이렇게 가깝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가 이 선 위에서 이런 거야. 이렇게 굵어요. 이 정도면 대석은 최고의 상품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세요. 저쪽으로 시기가 아직 모르는 과일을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요새 먹는 대석인데, 이 다음까지인데 요거는 한 일주일 더 늦게 과일이 나와요. 근데 그것도 역시 이렇게 많이 붙어 있네요. 이렇게 복숭아나무 위에 3월 20일경에 붙인 깎기접으로 저 끝에다가 멀리 보이는 것이 깎기접으로 붙이는 것이 보이네요. 과일이 작년에 붙였는데 한두 개뿐이 안 열었어요. 수박자도 이런 것이. 여러분들에게 이것을 보여드리는 것은 이렇게 예전에 접을 여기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붙였는데 이것이 접이 이렇게 실패한 거예요. 잘 자세히 안 보이네. 이렇게 좀 잘 보이네요. 이렇게 실패한 거예요. 이렇게 과일을 이렇게 열리는 것을 보이는 것보다도 저는 접 붙인 것을 많이 보여드려서 여러분들에게 해보시라고 이렇게 권장하고 싶어서 여기에다가 그 밑에 것은 실패한 거고 그 위에 것은 붙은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복숭아 나무에 품종이 다른 복숭아가 지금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접붙이는 시기하고 맞춰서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접을 붙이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의 과일을 바꿔서 붙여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는 가지에도 접을 붙이면은 이렇게 요새는 많이 굵어졌네요. 사과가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이래요. 이것이 홍로사과예요. 근데 옆에 이렇게 이것은 부사예요. 다음번에 또 찍어야 되겠어요. 시간은 자꾸 가고 여러분들이 자꾸 보시면은 반복해서 보시면 지루하실 것 같아요. 이것은 대석인데 이게 한 일주일 후에 익어요. 이렇게 이 대석은 지금 제대로 바빠서 많이 열고 속지를 못해서 이렇게 열려 있던 거예요. 가지에. 그래도 본 대석이 요즘 요거보다 약간 굵을까 이 정도예요. 복숭아나무 위에 저렇게 피자두가 붙어서 나무가 처진 게 아니라 한쪽으로 너무 감당을 못해서 저렇게 완전히 꺾어지는 거 이상으로 내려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은 나비나무에 이렇게 접을 붙이면은 열리를 횟수를 좀 땡겨서 일찍 열리게도 할 수 있어요. 접은 그런 것이에요. 이렇게 여러 가지의 자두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붙어 있어요. 이렇게 저희 장독대 옆에 이렇게 이 나무는 수박자두 나무예요. 그때 요새 이 수박자두도 익으려고 이렇게 색상이 들어왔네요. 예, 여러분들 과일나무에다가 접을 붙이시면은 과일이 많이 열릴 수도 있고 그래요. 또 해가 망해서 서리가 오면은 어쩔 수 없지만은 엄마는 하면은 많이 열어요. 아침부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네요. 또 건강하시고 또 이렇게 과일나무를 접을 붙여 보시고 그러세요. 해가 돌아오시면은 예, 안녕히들 계세요.